안녕하십니까. 역사 강사 전한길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. 그가 하는 행동에 본인이 모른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 정치 사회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인물이고 정부 비판 여론도 잘 알 것입니다. 하지만 본인이 중요시하는 가치가 유지된다고 생각한다거나 지금의 혼란은 더 나은 방향으로 가는 과정이라고 판단할 수도 있고, 또한 단순한 현 정권을 덜 나쁜 선택으로 본다거나 이러한 복합적인 이유, 이유로 지금처럼 행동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. 말도 안 되는 부정투표를 강조하는 연설을 많이 했습니다. 그러한 목소리가 오천만 인구를 돌이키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. 무모한 행동에 대하여 본인도 알고 있을 겁니다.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이 사주가 이제 보면은 계수일주의 신유술, 신유술이라는 자체가 이제 금기가 되겠죠. 금이라는 자체는 중금속에 오염되어 있다. 그러니까 금이라는 그 자체는 한마디로 중금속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고, 그래서 금생수를 하다 보니까 수기가 이제 굉장히 강한 면을 갖고 있죠. 자, 이 수라는 자체가 이제 물이라는 자체와 같은 건데, 물이 고여 있으면은 썩는다. 그래서 이제 흘러가야, 흘러보내야 된다 하는 얘기죠. 지금 오십육 같은 경우는 경인이 왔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인목이라는 자체는 이 물을 흘러보낼 수 있는 운이 왔다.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을사년이 되다 보니까 이 인과 사는 이제 인사형, 형살이 되니까 깨져버렸다. 그래서 이제 흘러가는 어떤 부분에서 막힌다. 막히다 보니까 내가 뜻대로 물을 흘러보낼 수가 없다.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렇지만 이 사주 자체는 이제 인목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인중에 이제 병화도 있고 갑목도 있고, 그래서 이제 설기를 잘한다. 그래서 갑, 갑인이라는 자체가 우리가 목, 목은 뭐예요? 간, 간이 크다 안 크다? 간이 크다. 할 말 못 할 말 다 해버린다. 자, 우리가 이제 할 말 못 할 말 다 한다 하는 거는 결과적으로 내 윗사람한테도 대든다 하는 그런 얘기도 되겠죠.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제 출세라는 자체가 이제 좀 당사는 어떤 부분이고, 누구의 간섭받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자유로운 자유업으로 선택한다. 그게 뭐냐면은 인수, 인수를 통한 어떤 공직 내지는 교육계인데, 자, 공직이라는 자체는 윗사람이 많다 보니까 그냥 자유롭게 떠들 수 있는 교육계를 선택했다. 실질적으로 이게 이제 내년 운이 병오 때가 제일 좋은 어떤 운도 되겠고, 또, 어, 이 정미 때 이제 보면은 나름대로 좋지만 그래도 이게 무신 때는 이제 좀 여러 가지 물이 많기 때문에 이 인목이 인신충으로 해서 이제 깨져버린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근본적으로 월지의 이제 인수는 근본적으로 되게 착하다, 이렇게 착하고 정직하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죠. 하지만 어, 매사가 다 이 세상은 뭐예요? 나보다 높은 사람도 있고 나보다 잘난 사람도 있고, 항상 뭐예요? 잘났다고 했을 때 우리가 고개를 숙일 수 있는 계기가 이제 필요한 사주기도 합니다. 어, 물론 안타까운 어떤 부분도 있고, 어, 여러 가지 시골에서 이제, 어, 급성, 어, 온 가정에서 성장을 했고, 또한 인기도 얻었고 부를 축적했지만 실질적으로 인수태왕은 뭐예요? 재관이 몰한다. 어, 돈이 나중에 서서히 빠져나가는 어떤 부분이 나타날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좀 바르게 그냥 교육계로 다시 돌아가서 후배 양성을 하는 어떤 부분으로 가야 하지 않겠느냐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